안녕하세요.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호랑이의 해입니다. 국내와 해외에서 태권도 발전에 헌신하고 계시는 사범님 여러분, 정중한 새해 인사를 드립니다. 태권도 문화원장 오노균입니다. 코로나 정국에 얼마나 그동안 수고가 많으셨습니까? 새해는 밝았지만 한편으로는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러나 이런 어려운 난국을 태권도 정신으로 우리들은 헤쳐나가야 되겠습니다. 호랑이처럼 용맹하게 코로나를 해치우고 또 나아가서 어려운 경제 난국도 해치우고 또 이보다 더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난제되어 있는 것을 헤쳐나가야 하겠습니다. 바로 그것이 태권도 정신입니다. 그동안에 저를 많이 아껴 주셨듯이 올해도 국내와 해외에서 사부님 여러분 많은 지도해 주시고 댁내 평안과 만사형통을 축원합니다. 고맙습니다.